안녕하세요 여러분, 모야입니다. 오늘은 쿠폰 지급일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완전 초보자분들은 모르실 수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게임에 들어가시면 저희 닉네임, 닉네임 있는 곳 보이시죠? 저희 상상 더하기 쪽 여기 이거 눌러보시면 이런 화면이 뜨죠? 게임 설정하면 여기서 공식 커뮤니티라고 이쪽을 눌러봅니다. 네, 여기 들어가시면 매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정도에 쿠폰이 발행이 돼요. 그 쿠폰은 백 개짜리 쿠폰으로서 일주일에 한 번씩 금요일에 발행되니까요. 놓치지 않으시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들어가셔서 운영자님 지엠 신지님 계세요. 여기 빨간 색깔 글씨 이분 오픈 프로필 보시면 등록돼 있습니다. 그리고 쿠폰은 공유하시면 안 된다니까요. 공유하지 마세요. 공유하다 혼나지 말고, 알았죠? 설정에 있는 유튜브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로딩이 돼서 게임 제작사 홈페이지로 들어가져요. 들어가지면 여기 업로드한 동영상 있죠? 업로드한 동영상 구월 셋째 주 주간 쿠폰 이거 눌러보시면 이제 자 코드가 떠요. 쿠폰이. 근데 쿠폰은 공유하지 말라 그러셔가지고 제작사 측에서 굳이 열람 안 할게요. 여기 보시면 영상 중간에 쿠폰 번호 나와요. 칠십 개 주는데 다이아를 금요일날 업로드가 돼서 다음 주 금요일에 새로운 쿠폰이 발행되기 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 점 유의해서 기간 놓치지 말고 사용하시기 바래요. 네, 그럼 여러분 정보 알아가셨죠? 일주일에 총 챙겨갈 수 있는 쿠폰이 백칠십 개예요. 고정적으로. 그리고 운영자분들께서 중간중간 카페에다가 급작스러운 서버 점검 및 심각한 오류 발생 시 보상 차원에서 다이아를 지급해주는 경우도 공식 카페에서 있으니까요. 아주 가끔씩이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, 한 번 정도씩이라도 방문하셔가지고 쿠폰 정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쿠폰 백칠십 개씩 한 달로 따지면 꽤 되니까요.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거 챙겨가셔가지고 남들 현질할 때 조금의 노력으로 다이아를 모으시는 분들이 되길 바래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올게요. 안녕. 안녕.